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보자. 막은 걸 한번 보자. 자, 요거 한번 볼게요. 우선은 그냥 제 부캐이긴 한데 굉장히 오버월이죠. 뻥! 예상하고 있었다는 듯이 대형 폭탄 제거용으로 들어간 거고, 내가 봐서 여기서 고블린을 좀 활약을 했을 거예요. 왜냐면 고블린이 요 안에서 25개가 나옵니다. 그 한 개 한 개를 잡으려면 25방을 때려야 되거든. 그거 제거하느라 시간이 엄청 오래 걸려요. 우선은 상대방이 호그라이더를 대부분 많이 써버렸네. 그 대형 폭탄 제거하는데. 그래서 주력 딜러가 법사기 때문에 꽝! 야씨, 같은 거지. 유닛 나오죠? <laughs> 고블린 나온다! 이걸 한 대씩 때리잖아, 봐봐. 물론 이 안에 있으면 힘들긴 한데 한 대씩 때리느라 법사들이 안쪽으로 더 진입을 못해. 그동안에 보면은 똥침 놓고 있어요. 골렘. 봐봐, 이런 애들이 저런 건물을 못 때리고, 여기 똑같아요. 건물을 못 때리고 법사들이 건물을 못 때리고 고블린을 잡고 있는 거야. 야, 고블린 똥침 계속 놓고 있고 <laughs> 살아남았어. 이게 크다니까. 조그만 딜밖에 안 되지만. 잠시만요. 또 전화가 왔어요. <laughs> 아무튼 고블린이 엄청 살아있네. 살아남았네. 약간이나마 이렇게 진격하는데 방해를 해놓으니까, 그쵸? 진격하는데 방해를 해가지고 그걸 놓은 거야. 법사들이 뒤에 있다가 늦게 합류한 거지. 골렘 죽고요. 예. 그러니까 어차피 공격을 저렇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아. 제가 봐서는 저는 고블린 넣어주세요. 앞으로. <laughs> 아셨죠? 저는 꼭 제 클랜 거기다가 고블린을 넣어주세요. 고블린이 짝이야. 어차피 용 한 마리도 의미가 없어. 용 솔직히 금방 죽잖아. 차라리 저게 나은 것 같아. 어글 끌려가지고 애들이 다 들어온단 말이야, 안쪽으로. 고블린 넣어주세요. 별 한 개, 상대방이 별 한 개 한 거. 봐봐. 골페이죠, 골페이. 골페이인데 오른쪽으로 왔어. 요거는 보면 골렘이 약간, 골렘을 좀 잘못 넣었어요. 골렘 특성 자체가 뭐야, 이거 방어타워 안쪽으로 가잖아. 발키리 안 돼. 발키리도 별로. 아까도 말했지만 이렇게 나오면 봐봐. 얘네들을 잡으려고 25방을 때린다니까. 25방을 때려야 돼.
끊임없이 나오는 물결을 보소. 얘네들을 하나씩 하나씩 계속 때리고 있어. 하나씩. 물론 여기서 지금 보면 부패 물약 때문에 녹아버렸지만, 여기서는 이제 골렘 특성상 여기서 이걸 깨고 돌아가지고 외곽에 있는 이 아처타워로 간 거야. 아처타워로 외곽으로 빼놨더니 나름 약간 안티 골렘 배치가 돼버렸어, 이 배치가. 그러니까 골렘이 약간 돌아버렸죠. 빙글빙글 돌고 동승남이 쩔고 그러다 보니 법사들이 이쪽으로 가가지고 그동안에 죽어버립니다. 힐 뭐 받고 해도 다 안 돼. 자기가 예상한 경로로 이쪽 통과도 못했어. 그 다음에 남은 건 이제 페카하고 골렘만 덩어리 남았고. 이래서 이제 또 외곽만 도는 거지. 그래서 일별반 했다. 약간 나름 안티 골렘 조합인데 얘가 좀 잘못 넣은 거 있어. 이쪽에다 넣으면 안 되고 이쪽으로 직접으로 다이렉트 넣어버렸어야 돼. 그 다음에 이제 골렘이 어디로 가는지 보고 유닛을 딱 넣는 게 맞지 않았을까. 쉽게 한 이별을 할 수 있었던 병력이었는데 골렘이 도는 바람에 법사가 그냥 죽어서 법사가 없어가지고 보면 이 정도 업그레이드 상황이면 저 완파도 가능합니다. 쉬운 애들은. 고블린이 활용했던 게 있어, 몇 개.